엄마 머리, 엄마 털을 뜯으면 어떡해. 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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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놔줘, 엄마 놔줘, 엄마 놔줘. 엄마를 뜯으면 어떡해. 아팠나 보다. 아니야, 아니야. 아우, 그만, 그만 때려, 그만 때려.
걔 아니야.
놀랬어. 애기 너도 뭐 안 되겠다. 내가 찢어줘야겠다. 세상에 엄마 털을 뜯는 애가 어딨어. 까미도 먹어, 까미도 먹어, 까미도 먹어. 야, 병아리는 엄마 털 뜯고 너는 아빠 손을 물고 뭐 하는 거야? 왜, 너 왜, 왜? 엄마 털 뜯지 마. 너 왜 그래? 애기들 나와. Brahma가 덩치가 크다고 대장처럼 구네? 아, 귀여워. 뽀뽀했어, 엄마랑.